오늘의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당선인은 과거의 잘못된 관행들을 다시 되풀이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당선인이 채무 불이행자를 구제하겠다며 대선 공약으로 제시한 국민행복기금이 올해 상반기에 출범할 전망입니다. 지난해 대선 테마주 열풍 속에서 대주주와 친인척 등이 지분 매각으로 벌어들인 수익이 삼천억 원 이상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지난해 신흥국의 각종 투자 규모가 선진국을 처음으로 추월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EN 경제현장의 최은정입니다. 일월 칠일 월요일장이었던 오늘 국내 증시는 뚜렷한 매수 주체가 없었던 가운데 코스피는 소폭 밀리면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자세한 마감 시황을 구경우 기자 연결해 듣겠습니다. 구 기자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 마감 시황부터 자세히 전해주십시오.
코스피 지수가 개인과 기관, 외국인의 매매 공방 속에 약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칠 일 코스피 지수는 전 거래일보다 영 점 육구 포인트 내린 이천십일 점 이오로 장을 마쳤습니다. 지난 주말 미국 증시는 미국 경제지표 호조 소식과 고용시장 회복 기대감에 상승 마감했지만 코스피 지수는 지난해 사, 사분기 실적 발표와 이번 주 옵션 만기일을 앞두고 관, 관망세가 짙어지며 약보합으로 출발했습니다. 뚜렷한 매수 주체가 없는 가운데 장중 이천 포인트 밑으로 내려간 코스피는 개인의 꾸준한 매수 유입과 기관의 순매도 규모 축소로 이천십 포인트를 지켜냈습니다. 개인과 기관이 각각 이백오십일억 원, 이백삼십육억 원을 매수 우위를 보였지만 외국인이 사백이십이억 원을 매도했습니다. 업종별로는 의료정밀과 의약품, 통신업이 강세를 보였고 음식료, 음식료품과 건설업, 증권 등이 내렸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는 케이비금융이 일 점 칠구 퍼센트 상승하며 가장 많이 올랐고 현대차와 현대모비스, 기아차 등 현대차 삼인방도 육 거래일 만에 상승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일, 사분기까지 실적 모멘텀이 약화될 것이란 소식에 이 퍼센트 가까이 내렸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화학도 일 퍼센트 넘게 하락했습니다.
예, 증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증시 대기 자금이 또다시 육십조 원을 넘어섰다고 하는데요. 개인 투자자들의 투심이 꽁꽁 얼어붙은 상황이라고요.
네, 이날 금융투자협회에 따르면 지난 사 일 기준 씨엠에이 잔액은 사십이조 사천사백육십일억 원으로 지난해 삼월 이후 최고치를 나타냈습니다. 투자자 예탁금도 십팔조 삼백십칠억 원으로 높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증시에 맴도는 대기자금 규모는 육십조 사천칠백팔십일억 원까지 늘면서 지난해 시월 이후 삼 개월 만에, 만에 다시 육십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펀드에서 이탈하는 개인 투자자들의 움직임도 점차 빨라지고 있습니다. 상장지수 펀드를 제외한 국내 주식형 펀드 설정액은 지난 사 일 현재 오십칠조 육천칠백사십육억 원으로 올 들어 단 사 일 만에 육천삼백이십일억 원가량이 빠져나갔습니다.
이처럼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급격히 얼어붙고 있는 것은 투자 불확실, 불확실성이 확대되고 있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미국 재정 절벽 우려와 유럽 재정 위기 등 글로벌 이슈에 더해 국내 기업 실적 악화 등의 악재에 따라 개인 투자자들의 직접 투자보다는 안전자산 쪽으로 투자처를 선회하고 있는 것 때문으로 판단됩니다. 전문가들은 미국 재정 절벽 등 대외 불확실성이 사라질 것으로 예상되는 이월에서 삼월 정도는 돼야 개인 자금이 증시로 돌아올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예, 대선 정국의 테마주들이 기승을 부리면서 지난해 주식시장의 손바뀜이 크게 늘어난 것으로 분석됐다고요.
이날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지난해 유가증권 시장의 회전율은 삼백사십일 점 삼칠 퍼센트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팔십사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코스닥 시장 회전율은 이보다 높은 육백칠십일 점 구일 퍼센트로 팔십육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유가증권 시장 종목의 경우 일 년에 세 차례 이상, 코스닥 종목은 여섯 차례 이상 주식의 주인이 바뀐 셈입니다. 손바뀜이 가장 심했던 종목은 단연 대선 테마주였습니다. 유가증권 시장에서 회전율이 가장 높았던 종목은 안, 문재인 테마주인 우리들 제약이었습니다. 회전율은 육천칠백, 칠천육백이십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문재인 테마주 네 종목, 안철수 테마주 세 종목, 박근혜 테마주 한 종목, 정책 테마주 두 종목 등 정치 테마주가 회전율 상위 종목을 모두 휩쓸었습니다.
예, 오늘 증시 관련된 소식은 구경우 기자에게 들어봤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당선인은 국민 행복 시대를 열어가기 위해서는 과거의 잘못된 관행들을 다시 되풀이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박 당선인은 오늘 오전 서울 삼청동 금융연수원에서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회의를 처음으로 주재하면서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정확한 진단이 중요하고 그 바탕 위에서 새로운 설계를 할 수 있을 것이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박 당선인은 환자의 병을 치료할 때 아무리 좋은 약이 개발돼 있다고 해도 어떤 것이 문제가 있는지 진단이 잘못되면 헛고가 되지 않겠냐면서 최고 가치인 국민의 삶을 변화시키는 해법을 인수위에서 제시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당선인이 채무 불이행자, 옛 신용불량자를 구제하겠다며 대선 공약으로 제시한 국민행복기금이 올해 상반기에 출범할 전망입니다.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의 한 관계자는 박 당선인의 금융 분야 정책 공약 가운데 실현 가능한 것부터 우선순위를 정해 착수하겠다며 이 기금의 조기 조성 구상을 밝혔습니다. 인수위 측은 박 당선인의 금융 분야 정책 공약 가운데 국민행복기금 조성이 서민들의 삶을 개선할 수 있는 대표 공약으로 파급이 큰 데다 실현 가능성도 높은 것으로 판단하고 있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인수위는 조만간 금융위의 업무 보고에서 국민행복기금 조성, 운용을 비롯한 가계부채 부담 완화 방안을 정부에 주문키로 했습니다. 정부도 국민행복기금 조성이 실현 가능하고 정책적으로도 실효성이 있다고 판단, 공약의 구체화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지난해 대선 테마주 열풍 속에서 대주주와 친인척 등이 지분 매각으로 벌어들인 수익이 삼천억 원 이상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시스템에 따르면 십팔 대 대선 유력 후보 삼 인과 관련돼 급등락을 보인 칠십구 개 테마주에 대해 대주주와 특수관계인들은 지난해 구백일 차례에 걸쳐 총 사천오백오십구억 원어치를 매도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후보별로는 무소속 안철수 전 대선 후보와 관련된 서른세 개 종목이 이천구백삼십팔억 원으로 전체의 삼분의 이가량을 차지했고, 민주통합당 문재인 전 대선 후보 관련주는 팔백구십일억 원, 새누리당 박근혜 대통령 당선인 관련주 칠백삼십억 원 등의 순이었습니다. 이처럼 대주주들이 지분 매각으로 거액의 차익을 챙기면서 일부 종목에 대해서는 먹튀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해 신흥국의 각종 투자 규모가 선진국을 처음으로 추월할 것으로 전망되고 올해는 신흥국 경제 규모가 선진국을 처음으로 앞지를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국제통화기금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지난해 신흥국 투자 규모는 팔조 칠천사십억 달러로 선진국 팔조 삼천억 달러를 처음으로 앞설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선진국은 소득 수준이 높고 사회 안전망이 잘 갖춰진 미국, 유럽 등이고 신흥국은 고성장을 구가하는 중국과 브릭스, 중남미, 중동 등입니다. 이처럼 신흥국이 투자를 꾸준히 늘리고 고성장을 유지하면서 올해 신흥국 경제 규모가 처음으로 선진국을 앞지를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경제 권력이 선진국에서 신흥국으로 점차 옮겨가면서 한국의 수출 구조에도 변화가 생겨 지난해 신흥국 수출 비중은 칠십이 점 팔 퍼센트로 높아진 반면 미국 비중은 십일 퍼센트대로 낮아졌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들이 올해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이 삼 퍼센트에 그칠 것으로 전망한 가운데 일부 투자은행들은 이 점 오 퍼센트에 머물 가능성도 있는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국제금융센터에 따르면 지난해 말 기준으로 열 개 글로벌 투자은행들이 제시한 올해 한국의 국내 총생산 실질 성장률 전망치는 평균 삼 점 영 퍼센트였습니다. 노무라, 도이치방크가 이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낮고 모건스탠리가 삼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성장률 추정치는 이 퍼센트대와 삼 퍼센트대가 각각 다섯 곳씩이었습니다. 또 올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이 점 육 퍼센트로 지난해 이 점 이 퍼센트보다 다소 상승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제이피모건과 모건스탠리는 삼 퍼센트, 바클레이와 유비에스는 이 점 일 퍼센트를 각각 제시했습니다.
빌 리처드슨 전 미국 뉴멕시코 주지사와 에릭 슈미트 구글 회장이 오늘 방북길에 올랐습니다. 리처드슨 전 주지사를 단장으로 하는 아홉 명의 대표단은 오늘 오후 중국 베이징에서 중국 국제항공편으로 평양으로 향했습니다. 이들은 북한에 머무르는 동안 식량 사정 등 북한의 인도주의 상황을 평가하고 북한에 억류 중인 한국계 미국인 배준호 씨의 석방 문제를 논의할 계획입니다. 리처드슨 전 주지사는 공항에서 취재진과 만나 이번 방문은 인도주의 목적의 개인적인 방문이라며 미국 정부와는 관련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삼 박 사일간 북한을 방문하고 십 일 북한 고려항공편으로 베이징을 거쳐 미국으로 귀환할 예정입니다. 예, 엘지그룹이 올해 사상 처음으로 이십조 원을 투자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서울경제신문의 김흥록 기자 연결해 듣겠습니다. 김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엘지그룹이 그룹 전체로 이십조 원을 투자한다고 하는데 지난해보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늘어난 규모죠?
네, 그렇습니다. 엘지그룹은 올해 창립 이후 최대 규모인 총 이십조 원의 투자를 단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채용도 지난해 실적인 일만 오천 명보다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시장을 선도하고 국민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사상 최대 규모 투자를 결정했다는 것이 엘지 측의 설명인데요. 실제 엘지의 최근 투자 추이는 다소 위축, 위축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엘지는 지난 이천십일 년에 이십일조 원의 투자를 계획했다가 시, 시황 부진에 따라 십구조 사천억 원으로 축소했습니다. 이후 지난해도 십주, 십육조 원대로 투자 규모를 줄였습니다. 그러다가 올해 다시 이십 퍼센트가 넘는 투자 확대를 결정했는데요. 구본무 회장과 엘지그룹의 절박함이 그만큼 크다는 뜻으로 읽힙니다. 실제 구본무 회장은 최근 여러 공식 행사를 통해서 세계 시장을 뒤흔들 수 있는 시장 선도 상품을 만들라고 주문을 해왔습니다. 투자가 없이는 시장을 선도할 수 없다는 점에서 불황에도 불구하고 투자 확대를 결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엘지그룹은 또 핵심 인재를 확보하기 위해 고용 규모도 줄이지 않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채용 규모인 일만 오천 명보다 많은 규모로 올해 채용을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엘지그룹이 불황기에 적극적으로 경영을 펼치다는 쪽으로 가닥을 잡은 것 같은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분야에 주로 투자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지요?
네, 엘지그룹의 올해 화두가 시장 선도에 있는 만큼 세계 시장을 이끌 가능성이 높은 티비 그리고 스마트폰, 통신 부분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어, 티비 및 스마트폰용 디스플레이 그리고 디스플레이용 유리기판, 스마트폰 부품, 엘티이, 엘티이 통신 기술이 올해 주요 투자 대상입니다. 그 엘지그룹의 사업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전자부문과 화학 통신 서비스입니다. 그중에서 올해 전체 투자 이십조 원 가운데서 전자부문에 쏟아붓는 투자 금액이 전체의 육십칠 퍼센트인 십삼조 사천억 원에 이름, 사천억 원에 이릅니다. 엘지가 생각하는 시장 선도의 방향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엘지그룹은 우선 시설, 우선 시설 부문에 십사조 원을 투자하는데요. 엘지 디스플레이가 오엘이디나 엘티피에스 같은 고급 제품 생산 라인을 늘립니다. 엘지이노텍은 스마트폰용 카메라 모듈과 터치 윈도우 라인 등에 투자합니다. 엘지전자도 스마트폰과 티비 생산 라인을 확대합니다. 어, 이 중에서도 엘지전자는 특히 올해 산업단지 조성에 자금 투자를 책정하고 있는데요. 평택과 마곡에, 마곡에 조성하고 있는 수처리 같은 신사업단지들이 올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알앤디 부문에도 총 육조 원을 투자합니다. 스마트폰용 소프트웨어와 오엘이디 티비, 자동차용 배터리, 바이오 신약 등이 주된 투자 대상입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엘지그룹은 올해 사상 최대 규모로 투자를 늘리기로 했고 다른 그룹들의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 박근혜 정부의 출범을 앞두고 엘지그룹이 이번에 처음으로 투자 확대 목표를 밝히면서 재계, 다른 재계도 투자와 일자리 확대에 동참하지 않겠냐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어, 실제 삼성그룹이나 현대차그룹, 에스케이, 한진과 같은 주요 그룹들도 올해 투자를 늘린다는 방침입니다. 삼성의 경우 계열사마다 소폭 차이는 있겠지만 한 자릿수 이상 투자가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그룹의 지난해 투자 규모가 사십칠조 원가량이었던 점을 감안해 볼 때 올해 투자는 약 오십조 원이 넘을 전망입니다. 그, 그 앞서 지난 이일 이건희 삼성 회장, 회장도 그 그룹의 신년 할애식에서 투자를 늘릴 수 있으면 늘리겠다는 방침을 말한 바 있습니다. 조양호 한진그룹 회장도 지난 사일 대한상공회의소 신년 할애, 할애회에서 기자들에게 올해 투자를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카이 인수를 위해 준비했던 자금을 활용해서 항공우주 분야를 중심으로 투자할 계획이고 그에 맞춰 고용도 늘릴 계획입니다. 현대차그룹도 지난해 투자 십사조 일천억 원, 고용 칠천오백 명보다 소폭이나마 증가할 것으로 관측되고요. 지난해 사상 최대 규모였던 십구조 일천억 원을 투자했던 에스케이그룹 역시 올해 투자를 늘리기로 했습니다.
예, 올해 엘지그룹의 투자 확대 소식 서울경제신문 산업부의 김흥록 기자에게 들어봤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신세계 인터내셔널이 살로몬 아웃도어를 앞세워 아웃도어 사업에 진출합니다. 신세계 인터내셔널은 최근 아머스포츠와 살로몬 아웃도어의 국내 판매권 계약을 완료하고 올 하반기부터 사업을 본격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살로몬 아웃도어는 산악용 등산화와 의류로 유명한 프랑스 브랜드입니다. 판권을 인수한 신세계 인터내셔널은 상품력을 강화하고 유통망을 확장해 이천이십 년까지 살로몬 아웃도어를 국내 십 대 아웃도어 브랜드로 키울 계획입니다. 브랜드 콘셉트는 패션과 기능성을 접목한 실용적인 아웃도어로 정하고 가격 거품을 제거한 합리적인 가격대의 상품을 선보일 방침입니다.
케이티가 올 아이피를 기반으로 한 스마트 집전화 서비스 올레 스마트홈 폰 에이치디를 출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집전화로 통신뿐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홈 보안, 교육, 아이피티비 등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가입자들은 홈 보안 서비스인 홈지킴이와 모바일 아이피티비인 올레티비 나우, 음악 서비스 라이프자키, 국내외 라디오 채널을 수신하는 인터넷 라디오 올레스쿨, 올레 수박씨닷컴, 올레 유치원 등 케이티의 교육 콘텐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한솔테크닉스가 스마트폰용 무선 충전기 새 모델을 선보였습니다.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개최되는 씨이에스 이천십삼에 전시되는 이 모델은 자기 유도 충전 방식으로 휴대전화를 충전 패드 위에 올려놓으면 충전이 됩니다. 충전 패드에 부착된 엘이디 표시 등을 통해 충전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 유에스비 포트를 탑재해 유무선 충전을 함께할 수 있습니다. 이달 하순부터 온라인 쇼핑몰과 대형 유통업체를 통해 판매되며 소비자 가격은 육만 원대에서 결정될 예정입니다. 보령제약이 고혈압 신약 카나브를 러시아에 수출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계약에 따라 현지 제약사인 아르팜은 현지 독점 판매권을 갖고 보령제약은 카나브를 현지에 수출하게 됩니다. 카나브는 국산 신약 십오 호로 혈관에 작용해 혈압을 떨어뜨리는 효과를 냅니다. 카나브 수출 계약은 멕시코 등 중남미 십삼 개국과 브라질에 이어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라이선스 대금은 백오십만 달러로 보령제약은 오 년간 천오백오십만 달러 판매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센 경제 현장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